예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쵸크입니다.
아이고 아파. 아이고.
제가 이번 이거 영상을 올리는데 지금 입원을 했거든요. 맹장염이 걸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오늘은 수술을 이 영상을 찍고 다섯 시쯤에 할 거예요. 지금 세 시 오 분이거든요. 좀 이따가 수술할 거고, 지금 옆에 있으신 분은 저희 할머니예요. 이따가 친구들 온다고 하는데 이쪽 손에 지금 링게를 맞았어요. 위로 연결돼 있죠. 정말 아파요. 오늘 한 며칠 동안 수술하고 입원도 해야 한대요. 그래갖고 영상을 쉬어야, 많이 쉬어야 할 수도 있어요. 그래갖고 여러분들에게 미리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. 지금 티비 보면서 지금 심심함을 때우고 있어요.
지랄하고 자빠져.
제 핸드폰도 지금 배터리가 별로 없어갖고 거기다 공지 지금 여기 중앙병원에 있어요.
아유, 오줌 좀 싸야 되겠다.
지금 너무 아파요. 지금 또 움직이면 또 피나요. 이거.
됐어. 빨리 화장실 갔다 올게.
음, 어, 그래서 지금 이렇게만 공지를 하고 영상 올릴 수 있으면 영상 올릴게요, 여러분들. 하, 그럼 다음에 봅시다. 안녕히 계세요.